명장2구역 시공사 현장 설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아, 이거 참 요즘에 현장 설명을 어찌나 많이 하는지 <laughs> 찾아가다 보니까. 자, 명장 2구역이 어디냐? 명장 2구역은 <clears throat> 예, 여기입니다. 지하철 4호선 타고 가다 보면은 충렬사역 지나서 명장역이 있는데 명장역 바로 위쪽 여기가 명장 2구역입니다. <clears throat> 제가 말씀드리는 이쪽 라인을 좀 보시라는 이유는 여기가 이제 서금사 A구역이에요. 온천장 지하철역 옆에 있는 서금사 A구역. 그리고 쭉 올라가보면은 서금사 5구역이 있습니다. 서금사 6구역이 있고 바로 이어서 명서 1구역이 있고요. 그 바로 밑에가 명장 2구역입니다. 그 아래쪽으로, 그 뒤쪽으로 보면 여기가 표시는 안 돼 있는데 명장 3구역이고 그 아래쪽 여기가 조양맨션 재건축 자리이고 이쪽이 명장 5구역, 안락 1구역, 그리고 여기가 복산 1구역, 동래 한양 재건축. 요 일대 전체가 저는 동래 신흥주거타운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신흥주거타운으로 바뀌고 있어요. 요 전체 나중에 다 아파트가 건립되면은 2만 세대가 넘어요. 에코델타가 3만 세대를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그런데 여기에 전체 아파트가 다 재개발로 아파트가 다 들어오게 되면은 2만 세대가 넘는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가 동래 신흥주거타운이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 중간에 있는 곳이 지금 바로 여기 명장 2구역입니다. 자, 여기가 지금 이제 조합 설립이 당연히 되었고, 조합 설립이 얘가 5월달인가 됐거든요. 이제 지금 시공사 선정한다고 현장 설명회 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 어떤 분위기인가 하면, 자, 명장 2구역 시공사 현장 설명회 대형사 4곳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여기는 1137세대를 짓는다고 합니다. 그리고 11월 4일에 입찰 마감이라고요. 예, 1137세대를 짓는답니다. 작은 세대가 아니죠. 저는 뭐 3000세대, 4000세대 이런 것보다는 한 1000, 한 400, 500세대 정도 되는 아파트가 제일 좋더라고 보니까. 그렇게 제 아담해, 뭐 <laughs> 규모도 있고 딱 좋더라고요. 자, 여기에 동래 명장 2구역 시공사 현장 설명에 대형사 4곳이 참석했다. 어디가 참석했는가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GS, 자이죠, 현산, 아이파크죠, 현대건설, 힐스테이트, SK에코플랜트. 예, 요렇게 4곳이 참석했다고 합니다. 입찰 마감은 11월 4일이라고 하고 있고요.
조합원 숫자는 지금 여기가 650명 정도로 합니다. 650명. 근데 전체 건립 예정 세대수는 1137세대라고 합니다. 예. 원래 1200세대가 넘었는데 좀 깎인 것 같아요. 100세대 정도가 보면은. <clears throat> 어쨌거나 조합원 숫자가 650명인데 전체 건립 예정 세대수가 1100이라면은 뭐 사업성이 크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썩 좋은 건 아니에요. 예. 그렇지만 뭐 동래구니까는 일반 분양가는 좀 많이 올려받을 수 있겠죠. 그래서 좀 막가야 되지 않겠는가 생각은 드는데, 어쨌거나 여기도 조합원 숫자가 650명이라는 이야기는 여기도 쪼개기를 엄청 했어요. 예. 쪼개기를 엄청 했습니다. 뭐 아시겠지만은 여기는 이 동래 신흥 주거타운을 주목하시라고 말씀드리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여기가 바로 센텀 2지구입니다. 센텀 2지구가 이제 올해 11월 달에 착공에 들어가거든요. 착공에 들어가기 때문에 여기에 8만 개가 넘는 새로운 일자리가 들어옵니다. 현재의 센텀시티 하나를 여기에 더 만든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배후 주거지로서 요 동래 신흥 주거타운이 가장 강력하게 주목을 받을 것이다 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지역을 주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예, 그 중에 하나가 명장 2구역인데 여기도 쪼개기를 엄청 했습니다. 어쨌거나 여기는 지금 명장 4호선 명장역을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거리죠. 한 5분이면 갈 수 있는 거리. 그리고 학교는 요 위에 초등학교 어디더라? <laughs> 명장초등학교까지 한 5분 정도 거리. 예, 그걸 보시면 됩니다. 여기 대략 뭐 매매가 수준은 쪼개기 한 물건은 한 1억 5천 정도, 그리고 정상 물건 쪼개기 안 한 그냥 일반 뭐 빌라나 이런 거는 한 2억 정도면은 살 수 있습니다. 프리미엄 수준이 한 7, 8천 정도 되는 것 같던데 대략 뭐 2억 정도면은 뭐 웬만한 빌라 같은 건 살 수 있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쪼개기 한 거는 싸요. 물론 입주권 다 나오는 거예요. 그런 건 한 1억 5천 정도다. 그래 보시면 됩니다. 다음에 마지막, 아이고야 힘들다 오늘. 부민3구역 시공사 2차 현장 설명회. 아, 부민3구역 또 어디인가? 예, 그 동아대학교 캠퍼스 있죠, 그죠? 부민 캠퍼스 바로 그 뒤에 왼쪽입니다. 자, 지하철 1호선 토성동역을 지나서 쭉 올라가 보면은 여기가 동아대학교 부민 캠퍼스예요. 바로 그 왼쪽 여기입니다. 여기. 그 뒤쪽으로 뭡니까? 부산 대신 푸르지오 이쪽으로 좀 맞닿아 있습니다. 대신 푸르지오 맞닿아 있는 요 자리입니다. 여기가 부민 3구역입니다.
여기가 지금 1차 시공사 선정에서 유찰됐어요. 아무도 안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유찰됐고 지금 2차 시공사를 선정하기 위한 공고를 내고 현장 설명을 했는데 여기에 두 개 업체가 참석을 했다고 합니다. 자, 부민 3구역 2차 시공사 현장 설명회에 2개사가 참석했다. 어디 어디가 들어왔는가? 어디 어디가 들어왔는가? 보시면 두산하고 동원하고, 네, 두산하고 동원하고 두 군데가 들어왔다고 합니다. 입찰 마감은 10월 28일 입찰 마감이고 여기는 총 751세대가 들어온다고 합니다. 예, 이런 식으로 들어온다고 합니다. 뭐 입지는 뭐 나쁘지 않아요. 입지 나쁘지 않은데 1차 시공사 선정할 때 현장 설명회에는 역시 두산 동원 들어왔었고 현대 엔지니어링 힐스테이트죠. 그리고 중흥하고 4개가 들어왔는데 결국 아무도 안 들어왔어요. 근데 2차에서는 이번에는 뭐 현대 엔지니어링하고 중흥은 아예 안 들어오고 두산하고 동원만 들어왔는데 입찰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떼봐야 알겠죠. 일단 28일 입찰이니까 그거 보고 소식 나온 대로 말씀드릴 거고, 여기도 만약 유찰이 된다면은 2차에서도 아무도 안 들어서 유찰이 된다면은 여기도 수의 계약으로 진행을 하게 되겠죠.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잘 됐으면 좋겠어. 서부산권하고 동부산권하고 정말 가면 갈수록 너무 격차가 심해지는 것 같아서, 예. 시공사도 지금 보시면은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 뭐, 저 뭡니까? 방금 말씀드렸던 동래 명장 2구역 같은 경우에는, 예, 내놓으라 하는 뭐 GS, 현산, 현대건설, SK 네 군데나 들어왔는데, 요 부민 2구역 같은, 부민 3구역 같은 경우에는, 예, 두산하고 동원하고 달랑 두 개 들어왔어요. 예, 좀 그렇습니다. 예, 잘 됐으면 좋겠는데. 어쨌거나 여기는 지금 751세대를 짓는다고 하는데 조합원 숫자가 384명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사업성은 뭐 거의 절반 정도 되잖아요, 그죠? 전체 건립 예정 세대수의 거의 절반 정도가 조합원 숫자니까는 뭐 사업성은 소소급이다 라고 볼 수 있는데, 사업성은 괜찮다고 볼 수 있는데 여기 일반 분양가를 높일 수 있는 입지는 아니잖아요. 그래서 뭐 조금 아쉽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여기도 매물대는 한 1억 2천 정도면은 무허가 주택 하나 살 수 있습니다. 1억 2천 정도면은. 예. 그리고 토지만 가지고 있는 매물, 나대지죠, 그죠? 토지만 갖고 있는 매물, 그런 것도 있는데 그것도 한 1억 2천 정도면 살 수 있어요. 그런 것들은 이제 취득세가 4.6%죠. 일반 정상 매물, 주택으로 돼 있는 거, 그런 것들은 2억 정도는 줘야 이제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든 생각이 그런 거죠. 아니, 부민 3구역에 2억 주고 투자할 바에야 다른 데 가겠다. 그런 생각들을 당연히 하시겠죠. 그러다 보니까 이 빈익빈 부익부를 하나 점점 더 격차가 벌어지는 것 같아요. 아쉽습니다.